좋은아침. 잘 잤을까? 아주 잘 잤네. 이뻐라. 어제 막 떼서 삽목에서 애기들은 방에 재우고, 아, 정말 이쁘구나. 오늘 집에 가나? 아, 어떡해. 이렇게 이쁜 애를 나 혼자 보다니. 어떡하니. 아유, 이런 초록초록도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가벼운 작은 화분에서 도대체 뭘 먹고 이렇게 나왔을까? 그렇게 잘라서 삽목을 많이 하고, 이야, 정말 또 늙은 잎은 이렇게 떼주고 이렇게 떼주고, 그래 여기 작은 순들이 클 수 있게. 아, 아직도 삽목을 엄청 많이 할 수 있어요. 아, 또 뭐 자르고 싶어서 크게 못 키울 것 같아. 어쩜 좋아. 여기를 톡 잘라주면 여기 두 개가 또 새순이 받고, 어머 어머, 꽃 있는 애를 잘랐어. 이것도 몇 개를 만들 수 있답니다. 한 개를 만들기로. 어휴, 미안하다. 꽃 있는 애를 어떻게 이렇게. 그래서 또 한 포기가 되고. 어우, 자꾸 아, 손이 정말 그지. 어떡하니? 그냥 봐주지 않고 손을 자꾸 대다니. 하, 이쁜 이파리 좀 봐. 아, 정말. 오늘은 비가 오지만 아주 날씨가 포근합니다. 오늘 이사하는 선생님 대박나세요. 아, 내가 가보지 못해서 아주, 아주 이제 아침에 아침 일찍 가서 아침에 커피를 마시고 올게요. 정원도 보고 꽃나무도 보고. 아, 정말 좋으시겠습니다. 정말 신나는 일이에요. 아, 새로운 공간을 꾸민다는 거 멋진 일이에요. 모두 모두 내가 꿈꾸는 작업실 예쁘게 예쁘게 그려서 그려서 다 짓길 바래요. 모두 모두 오늘도 화이팅! 아, 붉은색. 안녕.